흔히 위인전이라는 것은 과거에 실존했던 인물의 업적 혹은 생애를 기록한 일대기를 의미합니다. 대부분 이러한 위인전들은 책 속에 등장하는 위인의 이름과 전하다라는 뜻의 전이라는 단어를 합친 제목을 가지고 있죠. 대표적으로는 이순신전, 을지문덕전 등을 예로 들 수 있겠네요. 뿐만 아니라 홍길동전, 박씨부인전, 장끼전과 같은 허구소설 역시 전이라는 제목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다룰 사건과 깊은 관련이 있는 책이 있는데요. 바로 은혜전이라는 책입니다. 정조대왕 시대에 집필된 이 책은 놀랍게도 당시 실존했던 한 명의 여성이 겪었던 일과 그로 인해 그녀가 일으킨 하나의 사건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그 사건에 대한 예상치 못한 판결 또한 놀라웠죠. 아마도 여러분들께서 오늘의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를 접하신다면 과연 완전한 죄인은 누구인지, 그리고 어디까지가 죄이며 어디까지가 마땅한 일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인지 각자의 마음속에 여러 가지 생각을 하시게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정조 십사 년에 발생한 사건입니다. 때는 정조 십사 년이었던 천칠백구십 년 오월 이십육일 새벽이었습니다. 전라남도 강진현 탑동리에 위치한 한 마을에서 끔찍하게 난도질 당한 채 숨진 한 노파의 시신이 발견됩니다. 조선시대에는 이런 사건이 발생했을 때 가장 먼저 지방의 수령이 조사를 담당했습니다. 마을의 현감이었던 박제수는 곧장 사건 현장으로 향했고요. 참혹한 장면을 마주하게 되죠. 자신의 집에서 쓰러진 채 사망한 노파의 몸에는 이십 군데가 넘는 칼자국이 선명하게 남아있었습니다. 원한에 의한 범행이라 하더라도 이 정도면 보통의 원한으로는 저지를 수 있는 일이 아닌 것처럼 보였죠. 그런데 놀랍게도 범인의 정체는 노파의 이웃이었던 김은애라는 열여덟 살의 여성이었습니다. 그녀는 곧바로 포박됐고요. 자신의 신문을 위해 마련된 형구가 들어진 관아의 뒤뜰로 연행됩니다. 그녀의 목에는 중죄인들만 쓰는 칼이 씌워져 있었고요. 두 손에는 수갑이 채워져 있었죠. 현감은 그녀를 향해 매서운 목소리로 살해 동기와 공범 여부에 대해 물었습니다. 그리고 김은애는 순순히 자신의 모든 죄를 자백하기 시작합니다. 그녀의 입을 통해 전해진 사건의 내막은 다음과 같습니다. 피해자는 안씨성을 가진 기생 출신의 노인이었는데요. 원체 성질이 괴팍해서 입만 열면 독설에 곁을 내어주기가 꺼려질 만큼 매우 까칠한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 노파는 온몸에 부스럼병이 있었습니다. 변변한 직업조차 구할 수 없었죠. 그러다 보니 이 김은애의 가족들에게 쌀이며 메주 등을 자주 구걸했다고 해요.
하지만 생판 남이었던 그녀의 부탁을 계속해서 들어줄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상황에 따라 거절을 할 때도 있었겠죠. 그런데 문제는 이에 앙심을 품은 노파가 한 가지 계략을 꾸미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바로 시누이의 손자인 최정련이라는 남성과 김은혜를 맺어주는 일이었습니다. 물론 시대상 홍기가 찬 남녀를 중매하는 일은 고마운 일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러나 안노파의 마음에는 악의가 가득했죠. 최정련이 김은혜에게 마음이 있는 것을 알아챈 안노파가 혼인을 성사시켜주는 대신 약값으로 쓸 돈을 요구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당시 김은혜는 최정련에게 전혀 마음이 없는 상태였다고 해요. 일방적으로 한쪽의 입장만을 고려한 중매였죠. 그런데 그 중매의 과정이 더욱 끔찍했습니다. 바로 최정련에게 김은혜와 몰래 정을 통했다는 소문을 내라고 지시한 겁니다. 헛소문을 퍼뜨리라고 한 거죠. 안노파의 말에 따라 최정련은 곧바로 김은혜의 오빠를 찾아가서 자신과 은혜가 통정했다는 거짓말을 합니다. 안노파 역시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만나는 사람마다 헛소문을 퍼뜨렸죠. 김은혜가 최정련을 짝사랑해서 나에게 중매를 서달라고 해놓고 정련의 할머니에게 그 사실을 들키자 담을 넘어서 도망갔다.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였습니다. 마을에 이런 소문들이 계속해서 잔뜩 퍼지자 김은혜의 집은 발칵 뒤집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양반집의 아녀자, 그것도 홍기가 꽉 찬 여성에게 이런 악질적인 소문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녀는 사람들의 따가운 눈총을 받게 됐고요. 자연스레 모든 혼사길이 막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동리에 사는 김양준이라는 남성이 이 김은혜의 소문이 거짓이라는 것을 확신했고요. 그녀를 찾아와서 혼인해달라고 청합니다. 그리고 김은혜는 그와 혼인하게 됐죠. 안노파의 계략이 완전한 수포로 돌아간 것입니다. 그런데 김은혜가 시집을 갔는데도 불구하고 이 안노파와 최정련은 더욱 더럽고 추악한 소문으로 그녀를 음해했습니다. 이런 짓이 무려 이 년 동안이나 이어졌다고 해요. 정도가 얼마나 심했으면 이 동리 밖까지 그녀에 대한 소문이 떠돌았다고 합니다. 결국 그녀의 분노는 한순간에 폭발했습니다. 수년간 이어지는 괴롭힘에 인내심의 한계를 느낀 것이죠. 그리고 안노파와 최정련을 한꺼번에 제거하기로 결심합니다. 살해 하루 전날까지도 안노파는 사람들 앞에서 자신과 최정련을 배신하고 다른 곳으로 시집을 가버린 김은혜를 자신의 원수라고 떠들었다고 해요. 그리고 마침내 사건 당일 김은혜는 부엌칼을 손에 쥔 채 노파의 집을 찾아갑니다. 방으로 들어가자마자 안노파의 목을 향해 칼을 겨누며 원한을 풀러왔다며 소리를 쳤죠.
그런데 아니나 다를까 안노파는 서슬퍼런 그녀의 말에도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할 수 있으면 죽여보라는 노파의 말이 끝나기가 무섭게 일말의 망설임도 없이 그녀는 팔을 뻗어 노파의 목을 찌릅니다. 치명상을 입은 안노파는 김은혜의 팔을 잡고 미약하게나마 저항했지만 힘없는 노인의 몸으로 그녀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뒤이어 김은혜는 안노파의 몸을 열여덟 차례나 더 찔렀습니다. 그러고도 분이 풀리지 않았는지 김은혜는 칼에 묻은 피를 씻어내지도 않은 채 다음 타겟인 최정련을 찾기 위해 안노파의 집을 나섭니다. 하지만 그의 집이 동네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데다 길에서 마주친 어머니가 울면서 말리는 바람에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다고 해요. 이처럼 잔혹한 살인사건이 발생하자 마을의 이장은 곧바로 김은혜를 관아에 고발했고요. 수령은 김은혜를 잡아들입니다. 별다른 저항 없이 그녀는 체포에 응했습니다. 그리고 사건의 자초지종에 대해 순순히 밝혔죠. 뒤이어 그녀는 다소 황당한 요구를 하나 하는데요. 바로 이 년 동안이나 근거 없는 소문으로 자신을 음해한 두 사람을 관아에서 벌해주지 않았으니 그 대가로 최정련을 때려 죽여달라는 청이었습니다. 이 말은 뒤이어 관아에 도착한 최정련의 할머니, 즉 안노파의 시누이의 귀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그녀는 김은혜에게 안노파를 죽인 것만으로도 이미 원수를 갚은 것이 아니냐면서 용서해달라고 부탁합니다. 김은혜는 거절했죠. 그녀의 자백과 현장 조사를 통해 사건의 전말을 알게 된 현감은 그녀의 심정을 백 번 이해하지만 법은 법이기에 이 사건을 전라도 관찰사에 송부합니다. 곧바로 이에 관련한 보고서가 임금인 정조에게 보고됐고요. 조정에서는 사건의 판결에 대한 토론이 벌어집니다. 관찰사와 대신들은 그녀가 원한을 풀기 위해 그랬다고는 하나 사람을 살해한 것은 사실이기 때문에 형을 면할 수 없으리라는 의견을 냅니다. 그런데 의외로 임금인 정조의 의견은 달랐습니다. 그녀의 행동에 참작할 여지가 충분하다고 판단한 것이죠. 안노파가 근거 없는 말을 퍼뜨리고 김은혜가 시집을 간 후에도 더욱 악의적인 소문을 지어냈기 때문에 그런 극단적인 결정을 내릴 수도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임금은 이 사안이 여인의 정조와 관련이 있다는 사실에 집중했습니다. 당시 조선의 여인들이 지켜야 할 덕목 중 하나였던 정조를 지켜야 했던 김은혜에게 음란하다는 무고를 했으니 억울한 누명을 받은 이상 가만히 있기 힘들다는 점을 고려한 거죠. 더군다나 김은혜는 당시에 혼인까지 했던 몸이었기 때문에 자신의 결백을 증명해내기 위해서는 무슨 일이라도 저지를 수 있다고 본 것입니다. 어쩌면 정조는 그 무슨 일을 저지르는 것이 마땅하다고 생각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추측이 가능했던 건 정조가 당시 토론장에서 그녀의 행위에 대해 용기 있고 가상하다고 칭송했다는 기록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김은혜가 이러한 일들에 대한 억울함을 이기지 못하고 자결을 택했다면 그것은 그저 소문만 무성했던 한 여인의 죽음으로 끝날 뿐 별다른 의미는 되지 못했을 것이라는 겁니다. 그 일로 인해 사람들에게 경각심을 불러일으킬 수 있었다는 발언까지 했다고 해요. 그래서 어떻게 됐을까요? 결국 조정은 김은혜에게 무죄 판결을 내렸고요. 빠른 석방을 명합니다. 물론 또 다른 사건을 막기 위해서 최정년에게는 손을 대지 않겠다는 다짐을 받아서 보고하도록 지시했죠. 나아가 정조는 김은혜의 가상한 뜻을 기리는 의미에서 그녀에 대한 글을 집필하도록 명령하는데요. 이 결과물이 바로 서적 내각일력의 일부분과 은혜전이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조선시대의 살인범에 대한 처벌은 지금보다 훨씬 엄격했습니다. 대개는 사형에 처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죠. 이로 미뤄본다면 김은혜에 대한 판결은 당시로서도 매우 파격적인 결정이 아닐 수 없었습니다. 특이한 경우기는 했지만 아예 새로운 케이스도 아니었을 뿐더러 정치적으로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하는 사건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임금인 정조가 이런 처사를 내린 까닭은 무엇이었을까요? 조사에 따르면 그의 아픈 과거와도 깊은 연관이 있다고 하는데요. 모두가 알다시피 정조는 열한 살이라는 어린 나이에 아버지 사도세자의 비참한 죽음을 목도했습니다. 그의 아버지가 비좁은 뒤주 안에서 굶어 죽어야만 했던 이유는 바로 모함이었죠. 그는 이 사건을 가슴속 깊이 묻고 살았을 것입니다. 그랬기에 이 모함이라는 것에 대해 더욱 민감하고 적극적으로 반응할 수밖에 없었죠. 이 사건을 공론화하고 더욱 크게 부각시킴으로써 모함을 하는 자에 대한 경고와 그로 인해 피해를 입는 사람이 없게 하겠다는 다짐을 동시에 보여준 것이었습니다. 실제로 정조시대에 있었던 몇몇 사건들을 보면 살인죄를 저지른 사람들 중 모함을 당한 자들에 한해서는 관대한 처분을 내렸다는 것을 알 수 있다고 해요. 어떻게 보면 범죄를 판결하는 공적인 일에 개인적인 감정과 생각을 개입시킨다는 것이 잘못된 방법일 수도 있겠지만 이 사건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정조의 판단 역시 완전히 그릇됐다고 확언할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반드시 타인을 흉기로 찌르는 행위만이 살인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악질적인 험담과 근거 없는 소문으로 인한 피해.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우리 곁에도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있는 문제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준비한 사건 파일 리뷰 컨텐츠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